갑시다. 아, 이분은 팔 개월까지밖에 없군요.
네.
네, 아직 다 방문한 게 아니셔서.
네, 아직 방문한 게 아니시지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제 마지막에 밀도에 관한 얘기를 할 때, 어, 어느 정도 밀도로 심는 게 옳은 걸까에 관한 얘기를 나누기에 가장 좋은 케이스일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일단 젊으시고, 그 다음에 뒷머리를 보면 이제 이분의 성향이 보이지만 이런 데 보면 이제 접힌 살 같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도 약간 험프처럼 약간 혹처럼 접혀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 근처에 밀도가 떨어진 양상들을 띠는 경우들도 많아요. 이렇게 탈모가 진행되신 분들은. 그리고 나이가 젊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데 옆에 보면 밀도가 떨어져 있죠. 귀 언저리에는.
네.
이거는 탈모가 좀 더 진행될 수 있을 때 나타나는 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진행될 수 있는 분이세요.
음,
근데도 이제 라인이 위로 올라가거나 이마가 넓은 문제 때문에 라인 수정은 해야겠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선 예시처럼 우와 진짜 많이 붙여가지고 밀도 엄청 올릴까?를 하기에는 여러 가지 고려할 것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 쓸 일들이 많을지 모르는데 왜 자꾸 여기다만 수술 다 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충분히 나눈 후에, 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수술 안 하거든요, 우리.
네.
예, 하면 좋겠죠. 전 제 성향상 남은 양 있으면 어떻게든 좀 집어넣어드리려고 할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났지만 약간씩 넣어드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여기에 밀도를 기준으로 이런 데도 잘 이어드리는 게 훨씬 더 나을지도 몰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라인도 일부러 좀 덜 맞춘 라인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밀도도 좀 우리가 조절해요. 약간 듬성듬성 심은 자리도 있고. 예, 그렇게 하면 너비에 비해서 좀 더 덜 심을 수 있잖아요. 그쵸? 나쁜 말로 하면 그만큼 밀도가 떨어질 수 있지만 밀도의 추이만 정확하게 우리가 분석해내서 정확하게 조금씩 더 이어붙일 수만 있다면 오히려 이런 게 보기에는 더 좋을 수도 있죠.
네.
음, 나이가 젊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낀 겁니다. 옆 라인들 보세요. 옆 라인도 좀 잡아놨고 여기는 방향이 이렇게 휙 도는 부분이 보이죠? 카오리까지는 아니지만 방향이 앞에 가마가 여기 근처에 있고 이렇게 도는 방향이 좀 있어요.
음,
이걸 완전히 카오릭을 보기에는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가마가 워낙 넓어요. 이렇게 도는 방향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걸 카오릭으로 보기 시작하면 여-, 대부분의 여성들은 다 카오릭이 있는 거예요.
음.
여성들 헤어라인은 보통 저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남자들도 이런 경우가 꽤 많고. 그래서 그냥 방향이 잘 돌고 있다 정도로 이, 이해하시면 되죠. 뭐. 직후에 보면 이렇게 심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슬렁슬렁 심은 구간이 있네. 있고 슬렁슬렁 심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플로우가 잘 보입니다. 방향 이렇게 가마 모양처럼 이렇게 도는 방향이 좀 보이나요?
방향 이렇게 도는 게
보여요.
음, 네.
이렇게 예, 예, 그 도는 방향을 만들어주죠. 어쩔 수 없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저의 견해는 아니고 이제 저도 이제 학회 때를 맨날 다녀야 되는데 학- 예전 학회 때 이런 경우가 있, 있으면 이제 저희 말고 그 이제 저, 저는 진짜 안 친해서 이걸 언급해도 될지 모르겠다. 안 친하지만 제가 멋, 멋진 원장님이라고 생각하신 원- 분 중에 그 바람 불어도 성형외과의 박수호 원장님 계시는데 모제림은 오래 계셨죠.
음,
여성센터에 계신 분이 이런 부분이 있었을 때 이런 부분은 이렇게 일부러 라인을 교정해주면서 방향을 설정해주는 그 발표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방향 그대로 가지 않고 본인이 불편하면 어, 이 뒷부분들의 기존 모발들 사이사이에 심어가면서 어떻게 해서든 방향을 설정해줘서 심어줄 수 있다. 라인을 낮추면서 예, 그게 오히려 나을지도 모른다라고 발표를 해주셨거든요. 어느 정도 공감하고 그런 부분들의 클라이언트의 니즈가 있었을 때, 즉 아, cowlick을 갖고 있는데 방향을 좀 바꾸고 싶을 때 가능하다면 최대한 방향을 그분이 원하는 우선시대로 바꿔드리고 싶어하는 마음도 당연히 많이 생겼어요. 그런 발표를 많이 접하고 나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음,
그래서 학회 발표를 통해서 서로 많이 발달하고 발전하고 있다 정도는 중간에 언급을 해드립니다. 어쨌든 여기 밀도는 많이 올린 건 아니에요. 대신에 이만큼 띄엄띄엄 심었으면 소스를 뭘 쓰겠어? 제일 굵고 튼튼한 놈을 쓰겠지. 음, 음, 그걸 썼을 거예요. 예. 그다음에 여기 잔머리층을 만들었고 울퉁불퉁한 자리도 있고요. 영 점 구 선 일 점 영 썼나 일 점 영 썼구나. 그래, 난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요즘에 루틴 영 점 구 쓰고요. 오늘도 영 점 구로 수술하고 왔거든요. 네, 근데 일 점 영을 쓰는 수술들이 간혹 가다가 꽤, 꽤 있어요. 요즘에, 요즘에도. 그러니까 내가 이걸 꼭 얘기했다.
음,
일, 일 년 전쯤에 심은 분들은 일 점 영 꽤 많아.
네.
어, 근데 최근에 심은 분들은 거의 다 영 점 구였어. 근데 치, 최근에 수술 사천 모낭 단위 막 이런 수술하다가 아, 일 점 영으로 뽑을까? 하고 다시 일 점 영으로 돌린 적이 있었거든요.
왜요?
어,
어, 너무 splay가 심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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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굵어서 그런 건가요?
아, 굵은데도 서로 뭉쳐 있으면 작은 바늘로 뽑기 쉬운데, 어, 간혹 가다가 모발들이 이렇게 일렬로 나열된 경우가 있어요. 그럼 애가 너무 넓잖아.
음, 그래서 큰 걸로
네.
어, 그러면 큰 걸로 뽑는 게 낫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중간에 하게 돼요. 뭐, 예, 예를 들어서 사, 사천 모낭 단위 이상은 이거 굉장히 시술 면적이 넓은 경우에는, 그리고 기존 모발들이 좀 더 없어서 디자인적으로 슬렁슬렁 심어야 되는 경우에는 왜 작은 바늘을 뽑아야 될까 하는 생각을 요즘에 좀 드는데요.
모낭 지켜야 되니까.
실은 이건 완전한 생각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음, 뒷머리에 상처를 적게 주는 것도 굉장히 어, 중요하고요. 그리고 작은 바늘로 써서 찌르면 그만큼 어, 혈관들의 상처도 적게 나겠죠. 그래서 생착률을 올리는데 유리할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벌어진 게 너무 양상이 심하면 채취할 때의 손상이 좀 있을까봐 일 점 영으로 중간에 교체했고, 그게 전 맞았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이후부터 아주 큰 수술들은 다시 일 점 영을 좀 병행해볼까 하는 마음이 요즘에 조금 있어요.
어,
그러니까 계속 고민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점 영을 쓸까 영 점 구를 쓸까, 아니면 좀 더 예민한 미세한 수술 같은 경우는 영 점 팔을 쓸까, 이런 식으로 바늘 사이즈를 조절하게 되고요. 이런 경우는 넓은 범위를 적절한 밀도로 띄엄띄엄 심어야 하므로 그만큼 작은 바늘을 쓰는 게 아주 유리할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더 큰 바늘로 뽑았나 봐요. 밀 때 보면 이제 디자인적으로 버린 곳들이 드러나요. 왜냐하면 여긴 굵고 여긴 야, 여긴 뭔가 얄필하잖아요.
네.
뭐 이런 데도 비워볼 수 있겠네, 시간이 지나면서. 예, 그런 걸 알면서도 이런 데를 마구 들어가지 않았으니 오히려 여기서 개수를 아껴야겠네요.
음.
예, 최대한 아낀 거죠, 서로. 그래도 이천오백 모낭 단위나 썼네요.
네.
예, 아주 어린 나이거든요. 이분 몇 살이시죠? 젊은 나이에 예,
어리셨던 것 같아요, 많이.
네.
많은 양을 써가는 겁니다.
스무, 만 스물한 살이시네요.
스물한 살, 어, 그래. 어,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선택하기에 얼마나 우리가 고민해야겠어요. 첫 수술이 중요하긴 합니다. 딱지 제거를 하고 나서 보면 이만큼 플로우가 다시 보이고 이렇게 도는 방향 그대로 심었고, 야, 역시 위에서 보면 이 view는 굉장히 좋은 view예요. 그래서 좀 더 얇은 부분들을 면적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좀 더 좋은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을 잘 남겨놓은 이유가 오늘 follow-up 때도 드러나는데, 항상 시간이 지나면 특히 이런 부분들을 심었을 경우에 이 사이사이를 운이 없으면 기존 모발들이 계속 변하기 시작하면서 얇거나 빈 부분을 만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변화의 추이가 드러나는지를 보기 위해서 기수, 지금 상황을 계속 이해하는 건 중요하죠. 뒷머리를 이렇게 보고 있고 사 개월 때 되면 다행히도 어느 정도 빨리 성과가 드러나고 있어요. 이 중앙 부분이 여전히 방향이 도니까 비어 보일 수 있겠죠. 하지만 라인은 잡아놨고 이렇게 많이 빨리 올랐다. 젊은, 확실히 젊은 게 이득인가 봐요. 지루성 두피염을 갖고 있겠죠? 피부를 보면 바로 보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팔 개월째 보면 라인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가 여전히 비어 보이죠? 이 방향이 도는 자리예요. 이 도는 자리를 이제 취향이나 성향이나 아니면 본인의 생각에 따라서 밀도를 되게 더 보강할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충분히 가리고 다닐 수 있으므로 그냥 보강이 필요할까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일부러 약간 울퉁불퉁하게 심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좀 러프해도 라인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요. 크게 말씀이 없으시면 이렇게 러프하게 잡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엄청 반듯하게 잡기도 하니까 취향은 얼마든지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 부분을 물어보시면 저는 아예 하면 되죠, 이렇게 항상 설명드리거든요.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빗자루처럼 났네. 아직 팔 개월인데 좀 더 시간이 지나면 펴질 거예요. 예, 괜찮을 거라고 여겨요. 아직 팔 개월까지밖에 데이터가 없으므로 완벽한 데이터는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펴지면서 다시 비침이 보이는지, 그 다음에 잘 기존 모발들과 어우러지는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 오천 모 정도의 상황을 가지고 라인도 많이 낮추고 한 삼 센티미터가량 낮춘 것 같은데, 라인도 많이 낮추고 그 다음에 기존의 이음새도 약간 어설프게나마 이어나서 크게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 있습니다. 이럴 때 너무 라인을 낮추고 싶으셔서 욕심내시면 완전 싸우자가 되겠죠? 네. 하지만 이 정도는 필요의 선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상담을 통해서 정확하게 개수를 좀 재단하고 거기서 좀 십 퍼센트 아끼려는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까지 밀도 추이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요. 첫 번째는 일 점 영으로 굉장히 붙여서 심은 거, 라인, 라인 낮췄을 때. 두 번째는 아예 바늘 영 점 구로 써서 잡은 거. 이거는 좀 고무적인 게 저는 많이 구분 못 하실 줄 알았어요. 직접 보여드리면. 근데 많은 분들이 와, 여기는 진짜 여긴 밀도 높다 라고 여기시더라고요. 직접 영상을 대박 보시면 상담 오신 분들이. 그러니까, 어, 실제로, 어, 우리가 반, 작은 바늘로 채취만 잘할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 밀도를 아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예. 그리고 그렇지 않고 전혀 다른 컨셉으로 다시 일 점 영을 써가면서 밀도를 아주 흐트러 심어서 라인 모양을 잡, 잡아내는 이 수술을 보았습니다. 뭐가 옳은 건지는 정답은 없어요. 예. 그리고 적절하게 그냥 적당히 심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이 욕심, 밀도 욕심 내는 거는 나중에 위해서, 나중을 위해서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생깁니다. 제 나이 이상이면 그냥 막 덤벼들면 될 것 같아요. 내 나이 이제 기준이 됐다. 갈게요. 그만합시다.
네.